이 덱에는 작지만 강력한 룬테라의 왕국 데마시아 가렌이군요. 승리 방법 공격 챔피언. 하영 요루스죠. 드디어 룬테라를 받았습니다. 플레이하기. 43 가렌 한 번 타격해야 됩니다. 내 손 클릭. 챔피언 중 하나인 가렌입니다. 한 번 타격해야 합니다. 타격이 뭐야?
이 건방진 녀석은 내가 처리하지.
이 건방에서 내가 처리하지. 핸드에서 공격력이고 체력이고 뭐 카드 계속 똑같죠? 가렌은 저걸 한번 타격하면 자,
잠깐, 네가 누구라고?
드레이븐 라운드만 상대 번갈아 가면서 행동 취하는 합니다. 클릭하세요. 내 행동. 내가 공격 타입이죠? 어허. 정레서스 파괴 승리하세요. 이게 필드군요. 공격 확인. 빵. 오, 레벨업. 야, 화려한데?
좋아, 적을 또 쓰러뜨렸군. 잠깐, 내가 질 순 없어. 난 절대 안 진다고.
패스요. 라운드 종료하기. 이렇게 공수가 바뀌는군요. 상당히 체계적인데요, 뭔가? 방어할 차례. 오케이. 소환하기. 패스함.
신병 보고드립니다.
각오 단단히 해라, 신병. 공격이 곧 시작.
고시.
할 수 있어.
라운드 종료. 뭐 상대방 아무것도 안 하네요.
오케이.
진격하라! 데마시아를 위해!
진격하라. 공격은 딱히 할 게 없네요. 떨격! 정의는 그냥 공격력만큼 체력이 깎이는 거죠. 오, 승리! 새로운 카드를 받았군요. 드랍을 설정을 어떻게 하는 거지? 드랍 설정을. 드랍 설정이 봅시다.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어. 일단 드랍 설정을 잘 못하겠네요. 어떡하지 몰라서. 엘루크, 수컷 엘루크, 포로치기. 힘센 포로 압도. 계속. 야, 저게 뭔지 안 가르쳐주냐? 이제 브라움. 피해를 총 10 버티고 생존해야 합니다. 아, 트롤다미어다. 마음에 든대요, 이거. 그림. 그림체 되게 마음에 든다. 대헷? 최고의 방어. 플레이하기. 다음에 이게 튜토리얼 인가봐요. 방어를 하세요. 상대 차례 다리우스 압도.
포로라고. 아, 날 껴안아 죽이기라도 할 텐가.
할텐가. 추종자들은 레벨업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힘센 포로라도 브라움처럼 듬직한 친구가 필요하지.
브라움 소환. 오케이. 방어해야지만 레벨업. 오.
길을 내라.
아. <laughs>
브라움만 믿으라고.
근데 브라움이 어떻게 하면 죽자. 아, 체력 6이구나. 아, 그냥 이렇게 아무것이랑 뭐 기본적인 거는 매덕이랑 비슷하네요. 빵, 빵, 빵. 레벨 업. 어호. 간지는 나는데 다음도 못 먹잖아.
제대로 막아. 하, 예전에 엘루크들을 데리고 강철가시 산맥을 넘던 기억이 나는군. 밤 공기가 너무 차가워서 수염.
이런 것도 성격이 아닌데. 야, 액션 그림이 엄청나네. 보니까. 잠깐 설정에서
그때 폭풍이
음향을 조금 낮출게요. 너무 크다. 완료. 아까 전에 근데 체력 다시 부활했네요. 요렇게 배치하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방어하라는 거죠, 아까처럼.
브라움만 믿으라고. 오,
힘이 장사로운.
한바탕 하고 나니 출출.
아, 그냥 방어하는 튜토리얼 요렇게 하세요 같은 건가 보군요. 대박. 앨리스인가요? <laughs> 앨리스 덱? 총 3개의 덱을 주는군요. 튜토리얼 4개니까 4개 덱 다 주겠네요. 플레이하기. 이제 마나 개념이 나오나 다 봅니다. 여기 옆에 있는 요게 마나인가 보더군요. 이거 2레벨이니까 2가 필요하고 그런 거겠죠? 내치는 이거밖에 없네요. 새끼거미. 하스랑 이것도 마나는 비슷하네요. 매덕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안 주는데. 오케이. 다음 종류. 라운드마다 충전되네요.
다리를 편히 좀.
대사는 넘어갑시다. 자, 공격턴이죠? 배치는 굳이 상관없는 것 같아요. 이거 보니까. 공격자 입장에서는 배치가 상관이 전혀 없구만. 새끼 원소환. 지리는데요? 빵빵빵. 어우.
오케이. 무조건 시작할 때 mana를 주네요. 어떻게든. 띵고! 렌치보. 야이씨.
이게 대체 뭐지?
뭐긴요, 기술의 집약체죠.
더러운 놈을 보았나.
가라앉네, 로봇들아.
그럼 우린 방어하면 되지. 방어, 따당. 앨리스를, 방어해도 나쁘지 않겠네요. 어차피 뭐 1마나 쓸 수 있습니다. 하나 더 올리고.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직 테스트할 게 있다고요.
라운드 종료.
이제 슬슬 끝낼 때가 됐군.
야, 그냥 레벨업이야? 야, 검이 있으면 사실 이거밖에 없죠? 뭐 다 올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포로봇. 다 공격을 가봅시다.
예상했던 결과예요.
확인. 빠바빵. 야, 기계가 점점 세지네. 방턴이죠? 다 똑같은 건가요? 아, 공격력 플러스 1. 오케이.
죽을 확률 100%군요.
이거 요래 가고, 이거 요래 가고, 요래 가고. 방어, 빠바방. 더 센 거 간단할 줄 알면 간단한 것 같은데? 패스. 상대방도 뭐 핸드에서 없고, 머리가 뺑뺑 돌아가네요. 아까 전에 약간 소환하면 또 그거였죠? 아, 무조건 한 장씩? 빠바방. 끝. 승리! 약간 아티팩트 느낌이 나는데요, 게임이? <laughs> 아티팩트의 느낌. 아, 락스. 그럼 총 4개 주는 거 맞네. 튜토리얼 총 4개였으니까. 역시 4개의 카드를 주는군요.
즉발 주문 많아. 슬슬 뭐 즉발 개념이 나오는가 다 보네요. 그냥 턴을 나는 이유가 그거밖에 없거든요.
모든 것을 위하여.
매더개처럼 이제 방어 위주로 그 즉발 마법 같은 거. 즉발. 주문을 뽑았을 때 카드 주문은 전체 만큼 합니다. 카드 두 장을 뽑습니다. 가장 빠른 주문입니다. 시작하자마자 행동은 간주되지 않습니다. 바로 뭐 두 장 뽑는 거니까. 체인 시스템이네요. 오케이. 천상의 보호막. 하세스타 그 느낌.
빛을 집어삼킬 시.
어디 해볼 테면 해보시.
뭐 보호막이 뭐 그런 거죠. 살아있는 그림자가 뭐야. 근데 뭐 일단 방어라서 웬만한 거 없을 것 같은데. 어우. 망했어요. <laughs> 약간 방어자에게 유리한 게임인 건 맞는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6마나. <clears throat> 어우.
내겐 수없이
오케이. 가고 프리즘. 빵. 우와.
어디로 간 거지?
저런 식으로 교환. 좋긴 좋네. 특이한 카드들이 있긴 있네요. 나중에 이제 공격자에서 그 배치를 바꾸는.
빛으로 응징해요.
오케이. 이게 어떻게 되지? 내 맛이야! <laughs> 레벨업. <clears throat> 별다른 능력 없고요. 4라운드. 생각보다 게임이 복잡한데요? 하스보다? 두 장 드로우.
제가 지켜드리죠. 저와 함께 빛나세요. 내가 맡겠어.
방어, 빠방.
신병 보고드립니다.
이 옆에 있는 요거에 뭔지 모르겠어요. 옆에 있는 요거. 이것도 만화인가, 옆에? 펌핑.
한번 빛을 밝혀볼까요?
여기까지인가 보네요.
뛰어난 전략은 바로
빵빵빵. 약간 게임이 타격감이 약간 딸리네요. 역시 타격감. 아, 조금 아쉽다.